중국이 서해 높이 70m가 넘는 대형 구조물을
서해 한중 잠정 조치 수역에 또다시 대형 구조물을 설치한 게 포착됐습니다.
온누리호가 구조물에 접근하자 중국 해경과 민간인으로 보이는 중국인들이 세 대의 고무보트로 다가와 조사 장비 투입을 막았습니다.
국제법상 이 수역은 양국의 해상 경계선이 확정되지 않은 지역으로 어업 외 다른 설치물은 협의가 필요한 한중 잠정 조치 수역으로 공동관리구역이지만 중국은 이를 무시하고 션란이라는 대형 심해 양식장을 설치했습니다. 직경 70m, 높이 71m에 달하며 양식 공간은 무려 9만 제곱미터에 이르는 세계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중국은 단순한 이동식 어업용 시설이기 때문에 설치에도 문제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기엔 규모가 너무 크고 위치도 전략적이기 때문에 이 시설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시설물 주변으로 계속해서 부대시설 짓고 있으며 점점 대형 시설들을 늘리며 나중에는 다른 목적으로 사용 가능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일종의 해양기지처럼 활용할 수 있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요. 서해를 내해화하려는 회색지대 전술입니다. 회색지대 전술이란 전통적인 군사적 수단이 아닌 다른 수단을 이용하여 그 지역에 영향력을 행사하거나 압박을 가하는 것인데요. 이는 중국이 남중국해에서 일삼았던 폐악질을 보면 지금 서해를 중국의 앞마당으로 만들려는 속셈인 것이 너무나 명확해 보입니다.
중국 해경이 영유권 분쟁 중인 남중국해에서 필리핀 선박에 물대포를 쐈습니다.
중국 해안경비대 소속 경비정이 작은 목선을 향해 물대포를 쏩니다. 경비정 뱃머리를 목선에 들이대며 가는 길을 막아서기도 합니다. 이 목선은 필리핀군 보급선, 남중국해 세컨드 토머스 암초 부근에 주둔 중인 필리핀군 파견대에 식량과 보급품을 전달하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필리핀은 중국이 이곳에 군사시설을 짓자 낡은 상륙함을 좌초시킨 뒤 소규모 파견대를 주둔시켜 맞대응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남중국해에 구단선이라고 불리는 9개 선을 긋고 선 안쪽 90%가 자국 영해라고 주장해 필리핀, 베트남 등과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2016년 국제상설재판소는 국제법상 근거가 없다고 판결했지만 중국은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对菲律宾搭载违规建材的船只进行了拦阻。我们敦促菲方立即停止在该海域的侵权活动。
이미 중국은 베트남 파라셀 군도를 점령하여 인공섬 6개를, 필리핀 스프래틀리 군도의 7개의 인공섬과 그중에 3곳은 활주로와 군사시설을 지어 군사화 완료되어 있다고 합니다. 한국이 지금 서해 바다에 떠있는 중국이 양식장이라 우기고 있는 엄청난 크기의 구조물을 치워내지 못한다면 우리의 서해 역시 빼앗기고 말 것입니다.